안녕하세요, 내장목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금 저녁 일곱 시거든요. 네. 네. 자, 오늘은 저녁 일곱 시인데 지금 조금 오늘 최근에 좀 어, 일찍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디를 갈 거냐면 이제 동해로 마지막 피문어 해루질을 가려고 합니다. 어, 가기 전에 어, 간단하게 이제 해루질 다닐 때 어떻게 다니는지 혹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슈트를 입습니다. 자, 슈트, 어, 위, 상의, 하의 이렇게 있죠. 이제 요걸 투피스라 해요. 두 개라 해서 투피스. 원피스는 하나겠죠. 이제 하나를 해서 이제 쭉 발만 놓고 이렇게 쭉 올리는 투피스. 보통 투피스가 더 따뜻해요. 음, 그래서 투피스를 많이 입고요. 그리고 음, 미리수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이렇게 있는데, 보통 지금 이, 어, 삼월, 사월 달까지는 최소 오 밀리미터는 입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두께가 오 밀리미터, 어, 오 밀리미터 이렇게 좀 두껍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에 고무가 보이죠? 이렇게, 어, 내부가 보이는데 요건 이제 오픈 쉘이라 합니다. 오픈 쉘. 그러니까, 어, close shell은 안에 내부, 내부나 외부나 똑같이 이렇게 이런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입기는 편한데 약간 뭐죠? 밀착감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물이 좀 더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딱 밀착감이 쫙 되죠. 그래가지고 물이 덜 들어옵니다. 아, 오 밀리미터 정도만 되면은, 어, 따뜻해요. 물에 들어가면 춥지 않아요? 하는데 따뜻합니다. 그래서, 음, 오히려 밖에서 옷을 환복할 때 더 추워요. 네. 그래서 그리고, 아, 요것도 삭스, 아, 양말이죠. 이것도 오 밀리미터. 어, 오 밀리미터 신으면 따뜻합니다. 삼 밀리미터 추워요. <laughs> 발 시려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 그리고 장갑, 장갑을 끼는데 요건 삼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어, 삼 밀리미터고 이제 요, 요런 부분이, 음, 잘 떨어져요. 잘 떨어지기 때문에 저번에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어, 목장갑 끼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하는데, 왜냐면 고가입니다. 삼만 원씩 이렇게 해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건 벨트죠. 벨트인데 벨트를 차는 이유는, 어, 이제 요런, 이거 잡고 나면 이제 조가망에 넣어야 되겠죠. 이런 걸 장착하기 위해서 이 벨트를 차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외갈고리라죠. 외갈고리. 합법적인 해루질 도구입니다. 어, 요걸 말고 다른 거, 뭐 뜰채를 썼다든지 아니면 작살을 썼다든지 이런 거는 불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 해루질 할 때 요걸 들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는 합법이기 때문에, 음, 요걸 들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자, 요건 랜턴, 랜턴 중에 배터리가 됩니다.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배터리 중에서 요거는 엘프 건데 오십 암페어 됩니다. 오십 암페어 상당히 고가예요. 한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가까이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어, 랜턴이죠. 어, 요거 이제 연결해서 쓸 수 있게 방수죠. 다 요거는 그 물에 들어가도 수십, 오십 미터, 백 미터 들어가도 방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건데, 어, 렌즈 값도 상당히 비싸요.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들켰네요. <laughs> 지금 어, 어, 영상 찍다가 <laughs> 지금 어, 저도 모르게 노출을 해버렸네요. <laughs> 자, 이거는 딴 건 아니고 이제 선이 줄이 좀 요거는 좀 길어요. 길어가지고 이제 <laughs> 아이, 큰일 났네요.
일로 와.
<laughs> 괜히 해가지고. <laughs> 예, 요거 어, 몰래 <laughs> 안에 몰래 산 거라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수경이 되겠죠. 이제 수경이 요거는 고프로를 음, 촬영할 수 있게 이제 마운트가 되어 있는 고프로 이제 수경이고요. 물론 없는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 중국산이 싼 거예요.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영상 찍을 때, 물속 영상 찍을 때 제가 이걸 쓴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노클, 어, 필수죠. 이렇게 해서 숨 쉴 때 쓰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드라이 물이 안 들어오게 잠수를 해도 물이 안 들어오는 스노클도 있고, 저는 빨대랍니다. 저희는 <laughs> 어, 빨대 해가지고 어, 잠수하면 로로록, 영상 나중에 잘 보시면은 로로로록 이렇게 물 차는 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빨대를 합니다. 그래서 물이 잠수하면 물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 거 있고, 어, 요거는 이제 집어등인데 원래는 좀, 좀 고장이 나버리네요. 이게 뭐냐면 어, 밤에 야간 해루질 할 때는 이제 위치를 혹시나 불이 꺼지거나 해가지고 하면은 위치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이거를 장착하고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걸 하나 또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잘 쓰는 건데 마지막에 이제 해루질 하거나 다 하고 나면 옷 다 젖어 있겠죠. 근데 물이 축축하잖아요. 차가 젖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이제 방수 가방을 두고 다닙니다. 그래서 옷을 다 벗으면 이거를 그냥 그대로, 음, 그대로 여기다가 다 때려 넣는 거예요. 그럼 이제 물이 하나 안 새요. 방수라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때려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입고 나오죠. 그리고 어 이제 이 차로 이제 실제로 이제 곧 영덕을 갈 건데, 영덕을 가가지고 이제 실제로 이 슈트 입는 것을, 슈트 입고 환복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